했어요, 솔직히.
그렇죠. 저희한테도 그런 쪽에 정리 자료가 꽤 많았었거든요.
네.
초비 그리고 제카.
제카, 예.
라인전 단계에서 뭐 CS 수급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근데 그런 게 진짜 강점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아칼리 그리고 지금 이 요네도 이론상 보면 조금 힘든 타이밍은 있는데 진짜 그 기초 체력을 바탕으로 버티면 그냥 좋아져요.
맞습니다. 예. 잔또 갔어요. 아, 붕대는 안 맞았습니다만.
네.
네.
내놔. 이거 이번에.
밀어내주는 거죠. 자, 쓰지 마.
예.
밀어내주는 베릴 마크.
정글 입장에선 짜증나요, 저는요.
오, 예.
근데 근데 이러면 그렐이 완전 망했는데요?
먹었어요. 완전 이득이죠.
그렇죠.
점멸도 빠졌는데요, 그렐?
좀 왔다가 설마 좀 목숨까지 빠지지 않겠죠? 목숨까지, 목숨. 아!
평타. 와, 이러면 완전히 망했는데요, 이게.
아! 버블베리.
이스르스 다운.
아, 벌써요?
다운이.
정글이 쫄딱 망한 거라서.
아.
강타.
아까부터 5렙 상태에서 좀 6렙 찍으려고 노력하는 걸로 보이는데 알리는 아직 6렙이고.
예.
자, 알리가 먼저 노렸고 베릴.
벌써 찍었고요.
아무무가 5렙이라.
스톱 됐고요.
아무것도 못하고
예.
아무 죽고.
터졌거든요.
그 다음에 그럼 한타라도?
자, 데프트 궁극기 없긴 해요.
예.
데프트 궁극기 없긴
데프트.
예.
해요.
그래도 요네가 한번 휘젓고 나왔고, 지금 제카가 움직임 자체가 너무 좋았고.
따박따박 데미지 아래쪽 젤리 컷. 예. 그럼요.
그렇죠.
에드는요.
이어서 들어갑니다.
에드는 아, 튕겼는데 전멸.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킹겐도 다이아일 때 데려왔습니다.
예. 너
<laughs>
그러니까 지금 네, 킹겐, 제카 선수 모두 다 이제 다이아 티어일 때 데려왔고
킹겐도 다이아 때.
저도 다이아인데 어떻게 좀 안 되나요?
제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건 맞습니다.
전 안 돼요. 전 이제 다시 태어나야 돼요.
<laughs>
<laughs> 그런 상황이고, 예, 막 날뛰고 막 다 날뛰고
아, 예. 넥서스 되면 GG
GG.
DRX
예, 이번 play-in의 거의 주인공 같은, 예, 그냥 계속 전승으로 유일한 전승.
맞습니다.
예.
팀적으로 주인공 DRX. 거기에 또 제카 눈에 띕니다. 물론 다른 선수도 잘합니다만, 오, 확실히.